시제품의 부품을 조립했다가 다시 분해하기를 수도 없이 반복하는 사이 문득 뇌리를 스치는 생각이 있었다. 어린 시절부터 금속 장식품 세공을 손에 익힌 청년의 솜씨로는 그리 어려운 일이 아니었다. 사자는 자기 새끼를 천길이나 되는 낭떠러지에 밀어 떨어뜨린다. 나도 너가 귀엽고 사랑스럽기 때문에 이렇게 물속으로 밀어 넣는 것이다. 이제 두 번 다시는 도랑의 통나무에 내려가서 놀면 안 되는 거야. 도쿠지, 잘 참고 견뎌내라. 그러면 반드시 좋은 일이 생길 거야. 그러니까 성냥갑 붙이기 같은 일도 함부로 여겨서는 안 된다. 눈앞의 일을 등한시해서는 절대 대성할 수 없단다. 도쿠지군, 인간이란 눈물이라는 것을 눈 밖으로 흘러내려서는 안 되는 법이야. 마음속으로 자신의 내면으로 흘리는 것이다. 절대 참는 것이다. 고생이란 인생의 기초이기도 한 것이니까. 오세이는 잘 참아라, 무조건 잘 참아야 한다는 말을 마치 염불을 외듯 계속 되풀이했다.